안녕하세요. 저는 진해에 살고 있는 한미린입니다. 고향은 김해 대동이고 일남사녀 중 셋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한전에 근무하셔서 큰 어려움이 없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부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다른 아이들보다 모자라고 모든 일에 부족하여 어머니가 모든 것을 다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사회에 가서 일을 하다 보니 사람 앞에 서는 것을 두렵고 힘들었습니다. 말이 좀 어눌하여 사람이 잘 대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늘 저를 부족함을 잘 메꿔주었습니다. 직장에서 일을 해도 중력이 들어서 힘들었습니다. 고기나 생선을 못 먹고 야채만 먹었습니다. 고기를 조금만 먹어도 두드러기가 나고 아프고 열도 나고 온몸이 쪼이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약을 먹도 낫지 않았습니다. 알레르기가 와서 어려웠습니다. 제대로 소화시키지 못하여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러한 병으로 인하여 마음에 많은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랬던 어느 날 마음이 괴로워 같은 회사 사람이 다니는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부흥회에 열심히 참가하고 방언하는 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보다는 그냥 할 일이 없어 따라다녔습니다. 다니다 보니 내게 이러한 고통을 준 하나님과 세상이 원망스럽고 이러한 마음을 가진 자신을 보니 천국에 갈 자신이 없고 지옥에만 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 다른 교회에도 가고 성당도 절에도 가봤습니다. 하지만 다 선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면 좋은 곳으로 간다고 이야기했지만 내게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은지 몰랐습니다. 착하게 산 자신도 없고 평생 이렇게 살다가 죽는 것 같았습니다. 나에게 올바른 길을 인도하는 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는 것도 그만두고 직장만 다녔습니다. 그 직장에서 또 다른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항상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일반 교회에 다니는 사람과는 다른 모습을 보았습니다. 성경이 무슨 재미가 있나 하며 이상한 사람이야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세상적인 이야기도 하지 않고 일을 마치며 교회에 가고 출근하고 재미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처럼 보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휴식 시간에 내게 다가와 자신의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저 사람도 나와는 다르지만 고통을 가지고 살았구나. 나만 고통이 있는 줄 알았는데 하며 그 사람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선악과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아담으로 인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오고 고통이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조상의 아담으로 말미암아 이미 나는 태어나면서 죄인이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간이구나 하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모든 죄가 예수님이 지고 갔기 때문에 내가 죄가 없네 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7절 저의 죄와 저의 불법을 내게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을 듣고 더욱 더 구원의 확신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 후 병도 나아 고기도 맛있게 먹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며 가정도 꾸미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